안녕하세요. 마린시티 알파크입니다. 이번에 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메이플스타가 오픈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은데 궁금한 것 중에 첫 번째가 어, 경험치 배율은 어떻게 돼요? 라고 물어보는데 경험치 배율은 일 배율이지만 이게 빅뱅 후 버전이라서 보면은 경험치 양이 많이 줄고 그리고 몹제는 엄청 많기 때문에 그리고 스킬들이 좀 좋아져가지고 다수기로 잡는 스킬들이 많아서 하루 만에 옛날에 빅뱅 리턴즈랑 경험치가 똑같아요. 지금 강화대 경험치 양을 늘리기 전에 빅뱅 리턴즈랑 똑같아서 그때 당시 하루에 한 육십 레벨, 칠십 레벨은 찍혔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레벨업이 되게 빠르게 됩니다. 한 백이십, 백사십 레벨까지는 되게 빠르게 올라가다가 백사십부터는 또 경험치 양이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토대로 보면은 초반에 성장이 되게 어렵지는 않다라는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전직은 어, 메렌이랑 똑같습니다. 일 차 전직이 십 레벨, 이 차가 삼십, 삼 차가 칠십 레벨, 사 차가 백이십 레벨로 빅뱅 리턴즈 같은 경우는 삼십, 육십, 백인데 여기는 이제 삼십, 칠십, 백이십이라고 보실 수 있죠. 그리고 보면은 어떤 직업을 하는 게 좋을까 또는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방향은 두 개로 나뉩니다. 보면 사냥이 좋은 직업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보스가 좋은 직업들이 있는데 가장 좋은 직업은 보스랑 사냥이 둘 다 좋은 직업이겠죠. 여기서 이제 보스가 중요한 이유는 커뮤니티 보시면은 보스가 다 구현이 돼 있어요. 뭐 이지 발록, 노멀 발록, 노멀 자쿰, 카오스 자쿰, 노멀 혼테일, 카오스 혼테일, 핑크빈, 반레온, 여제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난이도가 진짜 어렵게 되어 있어가지고 핑크빈도 마찬가지겠지만 일단 여제 같은 경우는 여기에 만렙들에다가 템을 막 끝판왕까지 다 레전더리로 다 맞춘 사람들이 가도 어, 잡기가 빠듯하고 그냥 쫄따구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소환하는 쫄 중에 이제 뭐 시그너스 간부 막 이런 애들이 있어요. 걔들을 잡아가지고 뭐 모은 걸로 여제 장비를 만들 수는 있다고는 합니다. 풀세트는 아마 안 맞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여제 장비들은 레벨 제한 백사십 레벨이고 이렇게 뭐 공격력, 뭐 덱스가 좀 되게 높은 편이고 힘이랑 이런 것들이 있고 어펫도 십이 회여서 다 입으면은 옆에 세트 효과 보이시죠? 저런 것들이 추가가 돼서 옛날에도 이 여제 거 장비가 되게 비쌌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보시면은 어디야, 여기에 소식에서 공지사항 이제 오픈 베타 안내를 보면 뭐 이제 뭐 맵들도 뭐 사자왕 성벽이랑 그리고 뭐 네오시티랑 그런 것들이 이제 다 나와 있는 상황이죠. 거기에 여기 보시면 이걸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어, 주간 횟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발레온이랑 핑크빈이랑 여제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갑니다. 그럼 여기에 나온 템들이 진짜 비싸긴 하겠죠? 하지만 이게 또 뭘 의미하냐면 여러분들, 다, 다 캐릭을 만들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장이 되게 쉽지만 이것까지 가려면은 비싼 템을 많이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 가가지고 되는 거다 보니까 약간 캐릭을 여러 개를 만들어서 뭔가 보스를 여러 번 도는 식의 방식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 생각은 그래요. 이게 내가 한 캐릭만 쭉 할 사람이다. 그러면은 약간 이 직업군에서 보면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나로가 진짜 티어가 높다 하더라고요. 나로가 아대치기를 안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보스랑 이런 것들 다 하려면은 보마랑 이런 궁수 계열들 있죠. 샤프가 말 그대로 나로가 일 티어 비슷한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궁수들 중에 샤프가 똑같아요. 여기 메렌이랑. 추가 크리티컬 확률 십오 퍼센트랑 크리티컬 데미지 백사십 퍼센트인가 그래서 있으면 거의 두 배씩 세지는 그런 느낌이죠. 그 다음에 전사류들도 후반에는 무조건 필요한 귀족이 된다고 합니다. 처음에 키우기는 대신 힘들죠. 그리고 마법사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버프 해제랑 이런 것들 때문에 나중에 되면 뭐 잘 초대를 잘 받지는 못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사냥 같은 용도로 많이 가지 않을까. 다음 뭐 비숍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여러 가지 케어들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필요하긴 하겠죠. 그리고 해적에서는 음, 보면은 약간 캡틴, 바이퍼, 그리고 캐논 슈터가 있을 텐데 캡틴이 막 그렇게까지 좋은 버전은 아니라고 합니다. 제가 듣기로. 그리고 바이퍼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근데 리프 때문에 여기가 뭐 리프캐나 아직은 피씨 버전만 되기 때문에 모바일이 안 돼서 후컴으로 하는 분들도 없으니까 리프 때문에라도 한두 분 정도는 보스 갈 때 좀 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애매한 직업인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캐논 슈터 같은 경우는 사냥은 좀 제일 좋은 편인 것 같긴 합니다. 초반에 좀 내가 빠르게 레벨업을 치고 올라가려면은 캐논 슈터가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해요. 듀블도 이제 퓨어 딜러로 이제 딜은 좀 잘 나온 편이고, 그리고 뭐 나머지 뭐 이런 시그너스 계열들은 제외하고 에반도 이제 그냥 좀 애매하죠. 사냥도 좀 애매하고 좀 애매한 캐릭이긴 하죠. 아란 같은 경우도 뭐 보스나 이런 것들이 좀 좋은 편이긴 하겠지만 사냥적인 면들이랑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와언은 여기서는 하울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막 완전 빅뱅 리턴즈 때처럼 압도적으로 좋은 건 아니어서, 그래서 와언 아니면, 근데 결국엔 샤프가 있기 때문에 와언이랑 뭐 궁수 계열들은 일단 무조건 귀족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뭔가 내가 큰 돈 안 쓰고도 보스를 잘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왜냐면 결국에는 나로나 듀블이나 이런 퓨어 딜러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메르세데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확실히 좀 궁수류를 하면은 뭐 보스를 좀 가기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대신에 샤프 이십, 삼십이 금액이 어떻게 될지가 좀 관건이긴 하겠네요. 그리고 메카닉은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합니다. 뭐 오 초 만에 시즈 모드가 풀리고 막 이래가지고 보스에서 좀 애매하고 좀 애매하다라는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배틀메이지도 생각보다 버프가 좋아서 애들을 많이 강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배틀메이지도 아까 그 보마들처럼 뭐 파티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시너지 딜러라서, 게다가 심지어 파티원들이 체력이 좀 덜 달게도 만들어주기 때문에 보스를 좀 가는 데 있어서 배틀메이지도 좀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캐논 슈터랑 뭐 메르세데스, 데몬슬레이어도, 이 데몬슬레이어는 근데 막 데미지가 막 엄청 압도적으로 높은 건 아닌데 그래도 뭐 체력도 흡수를 하고 사냥도 약간 준수하고 보스에서도 좀 준수한 편이고 약간 종합적으로 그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원래 옛날 버전 데몬슬레이어는 되게 좋은데 여기서는 약간 스킬들이 쿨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막 엄청나게 그렇게까지 티어가 높은 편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일 높은 일 티어들을 뽑자면은 나로, 그 다음에 보마, 와헌, 그 다음에 뭐 신궁, 그리고 이제 듀블이랑 메르세데스 정도이지 않을까. 배틀메이지랑 그런 친구들 키우고 나면 일단 후회는 안 할 것 같다. 전사는 보스 기준으로는 진짜 최고의 귀족이 되겠지만 초반에 오픈런 할 때 키워나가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직업마다 다 랭킹 일 등을 하면은 백팔십, 랭킹 일 등이 아니라 이제 백팔십 레벨을 제일 먼저 찍는 사람한테 그런 이제 훈장을 주거든요. 그래서 옵션도 좋고 그게 또 이제 거래도 한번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열심히 각 직업들을 다 두루두루 키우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어, 한 캐릭만 키워가지고 끝날 게임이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뭐 한 캐릭만 키워가지고 그 캐릭만 보스만 다 돌아도 좀 빠듯하긴 하겠지만 하루에 일 회면 그게 맞죠. 근데 주 일 회란 말이죠, 여러분들. 주 일 회. 그 느낌이 좀 다르지 않나. 주간 일 회가 돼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여러 캐릭을 키워라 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링크도 있고 이러니까. 그리고 파티 퀘스트들도 이렇게 많이들 있어가지고 뭐 직업을 고르실 때는 어, 처음 캐릭은 그럼 사냥 좋은 걸 한번 키운 다음에 두 번째 거를 보스 좋은 걸 키울까라고 고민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처음부터 그래도 빠르게 보스를 선점을 해야 거기서 나오는 재료들을 또 판매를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보면은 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진짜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마 캐논 슈터를 할 것 같긴 합니다. 저 캐릭으로. 왜냐면 방송도 하면서 제가 영상을 편집을 해가지고 올리고 하려면 적어도 여러분들보다 좀 앞선 부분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사냥이라도 좋은 애를 해서 레벨을 좀 빨리 쳐가지고 거기서 얻는 재화들이나 이런 것들이 뭐다, 사냥터 뭐가 좋더라 이런 것들까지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보스도 좋고 막 이런 직업을 하기에는 좀 애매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캐논 슈터로 저는 아마 첫 시작을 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나서 뭐 보스에 좋은 어 약간 나로 같은 거를 하면은 뒤늦게 따라가다 보니까 좀 힘드니까 궁수류를 두 번째 키울 것 같아요. 궁수류를 키워가지고 어 약간 가지고 있는 자본으로 뭐 샤프 정도는 구매를 쉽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궁수를 두 번째로 키워서 이제 보스를 좀 가는 캐릭으로 만들고, 약간 로나월드를 생각을 해보면 썬콜로 일단 돈 버는 캐릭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돈 쓰는 캐릭 만드는 것처럼 약간 그런 유가 낫지 않을까? 여기서도 아마 마법사들이 마찬가지겠죠. 썬콜이나 캐슈나 뭐 불독이나 그리고 뭐 에반, 비숍도 아마 비슷할 것 같은데요. 비숍은 이제 쩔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서 아마 비숍도 되게 괜찮지 않을까. 엔젤레이가 이제 여섯 마리가 맞는다고 합니다. 비숍은. 그리고 이제 이타로 들어가고. 그래서 직업에 대해서 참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런저런 것들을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파티 퀘스트들도 뭐 월묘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캐릭당 주간 삼 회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원래 우리가 파티 퀘스트 할 때 한 번에 막 열두 번씩 매일매일 하고 막 열다섯 번씩 하고 막 이러니까 좀 지루한 감이 있었지만 캐릭당 일주일에 세 번밖에 못하면 생각보다 이거 좀 되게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뭐 위험에 빠진 켄타 이런 데서 이제 안경을 구할 수 있고 드래곤 라이더는 또 레벨이 많이 오르는 걸로 알아서 되게 좀 재밌게 좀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지루할 거 없이. 그리고 다양한 파티 퀘스트가 있는데 그 와중에 이제 횟수도 적기 때문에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파티 퀘스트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여기 보면 이 아이템 교환을 눌러보면 여기에 지금 이 경쿠 같은 거 살 때 이 밑에 있는 이 동그라미 있죠, 여러분. 동그랗게 돼 있는 이거 코인들. 그 다음에 뭐 잠재부여 주문서, 인장 이런 거를 사는 것들이 다 파티 퀘스트를 해야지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티 퀘스트는 거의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죠. 이거 난 다음에 몬스터 파크 같은 경우는 대신에 파티 퀘스트가 아니라서 저걸 안 주더라고요. 일일 삼 회가 가능한데 몬스터 파크는 여기에 들어가 보면은 레벨에 따라서 약간 성벽처럼 옛날에 알고 있는 성벽처럼 피가 많은 땡땡한 몹들이 잔뜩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땡땡한 몹들을 같이 파티로 갖고 잡는 건데, 그런데 하루에 세 번이고 경험치가 좀 많이 오르지만 아이템 드랍이 안 돼서 템 먹는 거 아니더라도 레벨업을 좀 빨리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일일 횟수 삼 회 제한이 있는 여기 몬스터 파크를 가보시는 게 좋죠. 그래서 몬스터 파크는 이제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여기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전문 기술도 나왔는데 전문 기술 같은 경우도 이걸로도 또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겁니다. 전문 기술로 여러 가지 제작도 가능하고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또 도안이 필요해요. 도안도 또 보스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보스를 가면은 도안을 먹어서 파는 것들도 돈이 될 거고 다양한 식의 정말 그런 게 많으니까요. 그리고 옥션까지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뉴 눌러서, 아, 메뉴가 아니라 이제 자유시장 오셔야 돼요. 자유시장 오셔가지고 옥션 관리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뜨는데 시세들도 다 뜨고, 그러니까 이제 뭐 조작을 하거나 이러기가 좀 힘들겠죠. 네, 판매하려고 하는 것들 이렇게 올려가지고 금액들 써가지고 판매를 하고, 다 팔리고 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완료도 돼가지고 수령이 가능하고, 검색이랑 이런 무기 해가지고 내 거 원하는 무기들 그래서 이렇게 두 손 둔기 같은 거 검색을 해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뜰 것들이 뜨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좋습니다. 지금이야 뭐 테스트 서버가 하다 보니까 많지가 않지만 또 이제 두 손 둔기라고 그런 것 같네요. 한 손 둔기로 검색하면 또 이제 매물들이 많이 나올 텐데, 이렇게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것들. 그리고 그 소셜 같은 경우는 이제 길드가 있는데, 길드도 여러분들 보면 길드 레벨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랭킹에 여기에 어 보시면은 랭킹이 종합 랭킹도 있고 인기도 랭킹도 있고 심지어 길드 랭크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길드 포인트를 얻으면은 이제 여기 본 것처럼 뭐 이런 경험치 획득량 증가, 공격력 마력 증가 이런 것처럼 길드가 그냥 길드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길드 포인트를 얻으면은 spec up을 할 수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이 들어가 있죠. 거기다가 너무나 이제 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보시면은 어 여기 커뮤니티가 어디로 가야 되지? 친구, 어 블랙리스트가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뭔가 너무 시끄럽게 굴고 와서 방해하고 채팅치고 하는 사람들 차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귓말도 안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능하니까 이런 기능들도 있고 길드 연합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하게 뭐 이런 게 많으니까 좀 재밌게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드랍 테이블 같은 경우는 지도를 킨 다음에 옆에 보면은 눌러가지고 드랍 테이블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식으로 정말 재밌게 나온 서버니까요. 어, 여러 가지로 사람들이 좀 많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모든 것들이 다 구현이 돼가지고 나오는 것들이 잘 없으니까. 그래서 그리고 이제 큐브 관련해서도 또 궁금하신 분들이 많죠. 큐브 보면은 미라클 큐브가 있어요. 그 다음에 마스터 미라클 큐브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수상한 큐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큐브 단계를 한번 알려드리자면은, 자, 그리고 이 조각들은 뭐냐 물어보시는데, 이런 조각들도 나와서 조각들 나온 거는 여기 아이템 교환한테 가가지고 이제 진짜 큐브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세 개만 먹으면 하나짜리여서 여기서 이건 또 거래가 가능해요. 큐브가 거래 불가가 아니라. 그래서 큐, 그 사냥하면서 큐브만 먹어도 달달하게 돈이 된다고 볼 수 있죠. 큐브에 대한 것들을 보면 이 수상한 큐브는 이제 레어 등급, 등급이 이렇게 나뉘어요. 등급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제 레어, 그 다음에 epic, unique, legendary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어 등급이, 레어 등급에서 이렇게 쓰다 보면 삼 퍼센트 확률이었나? 그걸로 이 수상한 큐브를 이용해가지고 강화를 하면 이렇게 눌러가지고 장비를 뭐 미확인 돼 있는 거나 이런 것들을 돌려보면은 뭐 돋보기를 써가지고 맨 처음에 돋보기 같은 경우는 일반 그 잡화상인이 팝니다. 잡화상인 가면 이렇게 팔고 이렇게 딱 누르면 이제 맨 처음에 지금 이게 레어 아이템이 나왔잖아요. 레어 아이템을 이거 큐브를 이용해서 굴립니다. 굴리다 보면은 주변 테두리가 에픽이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써볼게요. 돌리다 보면 이게 테두리가 이제 보라 색깔로 변하는 게 이제 에픽으로 변하는 건데 돌려봅시다. 이게 확률이 한 삼 퍼센트인가 그래서 그래도 좀 쓰다 보면은 뜨지 않을까 싶은데 돌리다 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 큐브들 도는 것도 레벨에 따라서 레벨 낮았을 때는 아마 저런 레전더리들이 아예 나오지도 않고 눌러보면 와 이게 쉽지가 않네요. 에픽 뜨는 것도 누를 때마다 이렇게 옵션이 계속 변경이 됩니다. 덱스 사, 뭐 회피 이 퍼센트 해가지고 열심히 돌려서 에픽이 안 떠버렸네요. 만약에 에픽이 떠가지고 에픽이 뜨고 나면은 이렇게 에픽 뜨면 이렇게 보라 색깔로 변해요. 그럼 보라 색깔로 변하고 나면은 아, 근데 여기 장비를 버리지 못하니까 한번 나가봅시다. 에픽을 떠, 돌려가지고 보라 색깔이 뜨고 나면 저거를 다시 돌려가지고 이렇게 유니크로 만들 수 있고 한 거죠. 보면은 이제 보라 색깔 이렇게 떴다고 칩시다. 예를, 예를 들어서 그럼 이 보라색 뜬 거를 또 이거를 눌러서 이거는 이제 또 중간에 있는 이 미라클 큐브는 레어, 그러니까 에픽짜리를 또 유니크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눌러가지고 이제 유니크 되면 이게 노란 색깔로 변하거든요. 돌려보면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테두리가 이제 보라색으로 변했죠. 아까는 좀 약간 그거 이런 색깔이었다가 푸른색, 아, 돋보기. 돋보기가 이제 이렇게 보고 계시면 가보면 잡화상인들이 다 팝니다. 모든 잡화상이 다 팔기 때문에 가보면 여기 헤네시스도 잡화상인이 있죠. 물약파는 여기 오면 여기에서 판매를 하고 돋보기는 중급이랑 상급이랑 최상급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팔죠. 금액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가 않습니다. 상급으로 한 이백 개 사고, 그 다음에 왜냐면 이거 큐브를 돌릴 때마다 돋보기도 같이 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옵션이 계속 변하는 거죠. 돌릴 때마다. 그리고 힘 육 퍼센트, 공삼 퍼센트 막 이런 식이니까 이만큼 보신 것처럼 유니크 띄우기도 진짜 힘들어요. 에픽 띄우기도 힘들고 아마 큐브 들어가는 게 좀 말이 안 되겠죠. 아, 이렇게 안 뜨나? 저 운이 좋았나 봐요.
그 다음에 이제 레전더리로도 이제 이걸 돌릴 수 있긴 합니다. 근데 말 그대로 뭐 이거는 근데 이왕 돌릴 거면은 레전더리가 뜬 애가, 근데 여러분 본 것처럼 에픽이 떠도 그걸로 끝이 아니라 만약 이런 유니크 같은 게 뜨잖아요. 그럼 이거를 또 레전더리를 만들기 위해서 큐브를 이걸 써야 되는 것도 그대로 많이 들겠지만 미라클 큐브를 쓰는 게 레전더리가 뜬 템을 또 이걸로밖에 못 돌려요. 내가 원하는 옵션을 뽑기 위해서 이게 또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근데 이건 아까 말했지만 다 이렇게 버리고 이렇게 교환이 가능한 것들이에요. 여러분들 상점에 사고 팔 수가 있어요. 엄청 비싼 금액으로 거래가 되겠죠. 이렇게 돌아가는 거라서 약간 그 돈을 많이 쓰는 그런 고래 형님들과 돈 하나도 안 쓰는 면서 이제 좀 돈을 벌려고 하는 이제 뭐 흔히들 쌀먹이라 부르는 그 형님들이 다 만나서 모일 수 있는 만남의 장이 되기 때문에 과금할 요소가 되게 많지만 반면에 돈을 벌 수 있는 요소도 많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진짜 큰 갓겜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 혼줌이나 여러 가지로 이제 또 과금할 것들, 강화할 것들까지 많고 큐브는 레전더리까지 해가지고 나와버리니까 어마무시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음, 이런 식으로 좋은 게임이 나왔으니까 구월 이십육일 그 공공시로는 되어 있는데 구월 이십육일 공공시가 근데 좀 되게 시간이 특이합니다, 여러분들. 이날이 이제 아마 메이플 스토리가 메렌이 뭐 이벤트가 끝나는 날이라고도 하고, 또 하나로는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뭐지? 약간 오, 목요일 날이 매월드 업데이트가 끝나는 날이라서 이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이 가는 그 밤 공공시 있죠. 그러니까 뭐 불금도 아니고 그냥 불목. <laughs> 목요일 날 밤이 지났는데 금요일 날 연차를 내야지만 이제 좀 오픈런을 달릴 수 있는 그런 밤 열두 시에 이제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제 써진 걸로만 봤을 땐 그래요. 아주 이렇게 가능하시니까 그때 다들 한번 와가지고 오픈런 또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시고 도움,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